음, 정적분 어떤 거 볼까요?
확인 체크 백팔십이 번이랑
책, 체크, 어. 체크 백팔십이,
그리고 백팔십삼 번에 사 번이랑
백팔십삼에 사,
연습 문제 이백삼 번에 이 번,
어. 삼 번에, 어, 몇 번?
이백삼 번에 이 번,
이백삼에 이,
연습문제 이백십삼 번,
이백십삼 번,
이백육, 이백칠, 이백구,
육, 칠, 칠, 구,
네,
이백사.
이백사. 끝. 끝. 오케이. 봅시다. 확인 체크 백팔십이 번부터 볼게요. 음. 자, 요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치환을 해주셔도 좋고, 어, 치환을 할까요? 지금 얘네는 x 대신에 들어가는 애들이지. 자, 그리고 여기 괄호 안에 x 마이너스 일이 있죠. x 마이너스 일을 치환해 줄게요. x 마이너스 일을 t라고 합시다. 그럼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적분해야 되죠. 그럼 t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입니까? 마 일 넣으면 얼마?
아, 이,
마 이부터
일까지.
일까지죠. 그럼 t 입장으로 바꾸면 어떻게 된다, 얘가? 마 이부터 일까지 에프티, 그리고 어, 사실은 요거 양변을 그래도 알려줄게요. 정확하게 하려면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해야 됩니다. 그럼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얘는 얼마가 돼? 일이 되고 마이너스 일은 없어지죠. T는 x에 대해서 미분했으니까 dt, dx라고 적어주셔야 됩니다. 우리 y는 삼 엑스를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이렇게 적죠. X는 미분하고 y는 이렇게 적는데 얘를 대신 뭐라고 써도 되죠? 뭐 이렇게 대신 다른 걸로 쓰는 거죠. 맞죠? 즉 얘도 적어주셔야 됩니다. 맞죠? t를 x에서 미분했으니까. 근데 양변에 dx 곱하면 dx는 뭘로 바꿔도 되죠? 그냥 dt로 바꿔도 되죠. 그래서 요거는 그냥 뭘로 바꿔도 된다? dt로 바꿔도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어, 그러면은 이제 요거 t, t니까 그냥 보기 편하게 다시 이렇게 바꿔줘도 똑같죠? 근데 에프엑스는 영을 기준으로 부호가 다, 모습이 다르죠? 두 번 적분해 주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는 어떤 함수? x 플러스 일. 그리고 영부터 일까지는 이 녀석. 이렇게 적분해주면 된다. 이거 계산은 생략할게요. 자, 근데 요거를 그냥 처음부터 나는 dx를 dt로 바꾸기가 좀 힘들어 하는 친구는 이 상태에서 바로 보셔도 됩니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얼마 됩니까? 괄호 안이.
마이너스
그 다음에 이 넣으면 괄호 안이 얼마 됩니까? 어. 이렇게 바꿔도 됩니다. 근데 정석적인 방법은 치환해가지고 이런 결과를 갖는 거죠. 맞습니까? 그리고 마지막 하나 더 알려줄게요. 진짜 이거 별거 아닌데 요거 가지고 여러분 어, 학교 애들 다 틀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건, 이건 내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잘 봅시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을 t로 치환할 거죠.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삼이죠? 그 다음 x 대신에 이 넣으면은 삼이죠? 그리고 여기까지는 애들이 무리 없이 합니다. 여기에 dt 적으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여기를 양변에 뭐를 대해서 미분한다? X에 대해서 미분하면은 이는 dt dx가 되죠? 그럼 dx 대신에 누구를 적어줘야 돼? 이분의 일 dt를 넣어주셔야 됩니다. 지금 dx를 그냥 dt로 바꾸면 안 되죠? 어, dx 대신에 이분의 일 dt를 바꿔줘야 되면 아예 계산 결과값이 절반으로 바뀌죠? 이런 디테일을 좀 알고는 있어야 되는데 설마 이걸 내겠니? 저거는 조금 수투를 넘어서는 범위긴 합니다. 근데 여기 아마 치환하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풀이에 보면 조금 치사하죠. 요, 요 과정은 안 가르쳐주고 반드시 어, 이 치환식을 x에서 미분해서 정확하게 확인하고 바꿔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만약에 이렇게 나왔다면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나왔을 때 아까처럼 하는 건 상관없습니다. 아, 그것도 문제가 되네. 어, 어쨌든 어, 치환합시다. 팔십삼에 사 번. 음. 자, 절대값 x를 풀려면은 x가 어떤지 어떤지를 알아야 돼. 영보다 큰지 작은지만 알면 되죠.
네.
근데 적분 구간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마이너스 이에서 일까지.
그러면 어디까지를 기준으로 나눌까? 영을 기준으로 나누면 되죠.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는 요 범위에서는 절대값 x가 뭘로 벗어야 돼?
마이너스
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영부터 일까지도 적분해야 되죠. 자, 요 구간에서는 x가 어떻게 벗겨집니까?
플러스.
플러스로 벗겨지죠. 요거 두 개를 적분해 주시면 됩니다. 맞죠? x가 영을 기준으로 부호가 바뀌기 때문에 적분 구간도 어차피 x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의미합니다. 요거는 한번 계산할까? 요거 여러분들은 전개해서 적분할 테니까 선생님은 전개 안 하고 적분할게요. 요거 미분한 거를 나눠주라고 했죠. 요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가르쳐줬죠? 어, 안에 거 미분한 거를 적분이니까 나눠주면 되죠. 미분할 때 곱했잖아. 어. 요게 이 승이면 그렇지 사 승, 오 승이면 요 방법이 훨씬 낫죠. 그러면은 일 넣으면 얼마야? 이십칠? 요런 경우는 조심해야 됩니다. 영 넣었을 때 영이 아니죠. 뺄 게 있습니다. 저거 실수 많이 합니다. 빼고. 이백삼 번에 이 번.
아, 그러면은 방금 전으로 비슷한 문제네요. 얘는 몇 번 적분해야 돼?
그거야.
세 번 해야겠죠?
네.
영부터 이까지 한 번, 이부터 삼까지 한 번, 삼부터 사까지 한 번, 세 번 적분해야겠죠? 맞습니까? 자, 근데 조금 다르게 접근해 봅시다. 이렇게 접근해도 괜찮고 이렇게 접근해도 괜찮습니다. 자, 얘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접근하라는 문제입니까?
영에서
얘 그리기가 어렵습니까? 선생님은 요거 그리기가 쉽거든. 절대값 있는 함수 그리는 거 선생님이 고일 때부터 강조를 많이 합니다. 범위 나누지 말고 점 찍으라고. x 대신에 이 넣어볼까요? 얼마입니까?
일,
이 일이죠. 그 다음에 삼 넣어봅시다. 얼마입니까?
일,
요 가운데는 연결해주면 되고, x가 삼보다 크면 둘 다 뭘로 벗어?
영수.
양수로 보죠. 요 부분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죠? x가 이보다 작으면 둘 다 영보다 작죠? 맞습니까? 얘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영부터 사까지 적분하라는 문제죠? 그러면은 요 넓이 하나 구해서 곱하기 몇? 이 해주고 요 넓이 하나 구하면 되죠. 맞습니까? 두 개 똑같잖아요. 일이고, 아, 영이고. 아니네, 넓이가 다르네. 이씨, 귀찮네. 곱하기 이 하면 안 되네. 여기는 좀 작네. 구합시다. 요거 왼쪽 거는 여기가 오니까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니까 이분의 일에 이 곱하기 육. 요 가운데는 가로 길이 일이고 세로 길이 일이니까 일. 오른쪽은 사만 한번 넣어줄까? 여기가 삼이네. 여기 삼이고 여기 일이니까 이분의 일에 일 곱하기 사, 이, 육, 구. 이런 방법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방법도 있다. 적분하셔도 됩니다. 세 번 적분해도 되는데, 세 번 적분하면은 첫 번째 구간에서 육 나올 거고, 두 번째 구간에서 일 나올 거고, 세 번째 구간에서 이 나올 겁니다.
어, 그걸 생각해 봅시다 해서는 나처럼 푼 것 같은데? 맞죠? 그래프를 그려보고 구간을 한번 나누어 본다라고 되겠죠. 근데 이 구간에서 굳이 얘를 적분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어차피 넓이 나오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넓이, 삼각형이나 사각형 그냥 넓이 구해도 됩니다. 위에 있으니까. 이백육, 아, 이백사부터? 자, 이백사 보겠습니다. 자, 에프엑스가 우함수네요. 에프엑스가 우함수입니다. 자, 밑에 정적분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이에서 삼 엑스 제곱 에프엑스 다 전개할게요. 마이너스 이 엑스 에프엑스 플러스 육 에프엑스인데, 자, 에프엑스 자체가 짝수 차수라고 생각합시다. 에프엑스가 지금 우함수니까 짝수 차수라고 합시다. 자, 얘 짝수 차수 곱하기 짝수 차수니까 짝수 차수죠? 얘 우함수입니다. 자, 얘 기함수죠. 맞습니까?
저 세제곱.
어, 세제곱이야? 더 좋네. 이게 기함수죠? 가. 얘도 기함수죠? 가. 얘만 우함수네요. 어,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다 영 처리하면 되죠. 그러면은 원래 두 배 나오고 육 끄집어내면은 십이에 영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로 처리할 수 있죠. 요 값은 준 것 같은데 사분의 일이죠. 그러면 삼. 이렇게 응용할 수 있다. 그래서 대칭 구간을 적분할 때는 기함수는 적분하지 않아도 된다. 어차피 결과값이 영 나옵니다. 이백육, 칠, 구. 어, 봅시다. 이백육 번. 역시나 밑에 적분을 한번 전개해 볼게요. 자, 디엑스니까 케이는 무슨 취급하면 되죠? 상수 취급하면 되죠.
이렇게 전개할 수 있습니까? 싹 전개한 겁니다. 자, 근데 영부터 일까지 fx dx 한 거는 일이라고 줬죠. 그리고 x 에프엑스를 적분한 거는 이라고 줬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를 k 입장에서 다시 써보면은 이렇게 되죠. 자, 근데 얘 부정적분입니까? 정적분입니까? 정적분이죠. 선생님 처음부터 강조했죠. 정적분은 하고 나면 뭐가 나오죠? 상수죠. 얘는 지금 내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얘네들처럼 어떤 숫자죠. 얘는 상수입니다. 근데 이 식의 어떤 값?
최소.
최소가 됐으면 좋겠다네요. 그럼 이 상수도 필요 없네요. K가 얼마일 때 최소입니까? 어, 완제가 돼야 되죠. 완제. K가 이일 때 요게 최소값이죠. 근데 최소값 물어본 게 아니잖아. K가 이일 때 최소가 됩니다. 요거 뭐 상수라고 하면은 그 숫자 더하기 사가 최소값이 되죠. 얘는 물어보지 않죠. 얘는 알 수 없으니까. 자, 이백칠 번 보겠습니다. 이백칠 번. 자, 이백칠 번은 어, 살짝 노가다입니다. 처음에 이차함수 에프엑스라고 하고 에프영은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죠. 여기서 에프엑스를 여기까지 놓을 수 있죠. 그거를 지금 세 적분에 다 넣는 겁니다. 한번 넣어볼게요. 첫 번째 거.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일. 요거랑 영부터 일까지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일. 요거랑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일. 한 개 또 딱딱 하면은 자연스럽게 에이비 계수가 풀립니다. 맨 첫 번째 거부터 합시다. 그나마 계산 좀 덜 할 수 있죠. 어, 얘 날리고 두 배에 영부터 일까지 이렇게 나옵니다. 두 번째 거 해줄까? 두 번째 거부터는 그냥 해야 되죠. 그러면은 이렇게 나오네요. 세 번째 거 해주면은 똑같은 피적분 함수에다가 마이너스 영이니까 영 빼기 마이너스 일 넣은 거. 그러면은 요거 먼저 합시다. 요거 두 개 같아야 되죠. 그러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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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가 얼마? B가 영이죠? 어, b가 영입니다. B를 영 처리하고 여기로 갑시다. 그러면은 삼분의 a가 일, a는 찾아지죠. 얘의 뭐를 찾아라? 이, 십일. 그래서 이거는 조금 귀찮지만 쭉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백구 번. 뭐야, 실력업에 질문이 하나밖에 없어? 좋은데. 이백구 번 봅시다. 자, 일 차 함수가 다음을 만족한답니다. 아, 요것도 일 차 함수니까 넣어봅시다. 일 차 함수 에프엑스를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하고 대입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x 에프엑스 이가 나오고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제곱해버리면은 에이엑스 삼승 플러스 bx 제곱이 어, 마이너스 이인데 얘는 둘 다 적분하기 좀 편하죠. 대칭 구간이니까 앞에 거는 얘를 안 해도 되고 뒤에 거는 얘를 안 해도 되네요. dx를 안 적었네. 그러면은 두 배의 영부터 일까지 에이엑스 제곱 dx가 a가 삼. 이것도 두 배의 영부터 일까지 똑같네. b도 삼이네요. 아니지, b 마이너스 삼이네요. 에프엑스가 삼 엑스 마이너스 삼, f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구. 자, 함수가 이렇게 이 차 함수, 일 차 함수 주어지면은 대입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 대입해가지고 식이 두 개니까 충분히 풀립니다. 이백십삼 번 봅시다. 자, 영부터 a가 영부터 일 사이의 값이랍니다. 적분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합니까? 영부터 일까지 하죠. 자, 봐봐. 우리 수직선만 그어볼게. 영부터 일까지 적분을 할 건데 a가 요 사이에 있대. 적분 몇 번 해야 돼? 두 번 해야겠죠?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영부터 a까지는 얘가 양수입니까? 음수입니까? 영에서 a 사이 값 넣으면 음수죠. 어. 그리고 a부터 일까지는 이제 a보다 큰 값이 들어가죠? 제가 양수죠? 요거 해주라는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요거 해주라는 말인데 어, 뭐야, 여기 옆에 생각해 봅시다가 힌트를 팍 주고 있네. 맞죠? 안 주도 근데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요거 적분해 봅시다. 적분하면 얘는 부호만 바뀌었으니까 구천 참 없고, 요게 육분의 a 삼승, 요게 마이너스 육분의 a 삼승인데 플러스 육분의 a 삼승이니까 삼분의 a 삼승 마이너스 이분의 a 플러스 삼분의 일이니까 귀찮네 참. 자, 얘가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 요 녀석의 값을 에프에이라고 합시다. 에프에이가 이렇게 되죠? 근데 a가 범위가 있죠. 우리 이 차 함수였으면은 꼭지점 찾았겠죠. 삼 차 함수니까 그려야 되죠. 극대값, 극소값 찾아야 됩니다. prime x는. 그래서 그 값을 갖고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삼 차 함수니까 근데 영부터 일까지 있으니까 최소값만 생기네요. 어, 최대값 물어봤나? 그럼 영이랑 일 두 개 넣어봅시다. 영이랑 일이 최대값 후보네요. 간만에 극값이 아니네요. 자, 에프 영은 삼분의 일, 에프 일은 삼분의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육분의 일, 어, 에프 영 삼분의 일로 최대네요. 어, A 값 물어봤네요. 영. 좋은 문제네요. 음. 특이하게 극소값을, 최소값을 안 물어보고 경계 지점에서 극대 두 개, 극대라기보다는 최대 후보가 나와서 넣어보고 확인하는 거. 됐습니까? 오케이. 그러면 오늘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갑시다. 백구십팔 쪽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되게 까다로워합니다. 되게 까다로워하는데, 어, 이거 한번 끊어갈까?